오늘 저희 공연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은 굉장히 많이 자주 뵀거든요. 저는 저희 공연의 전체 프로듀서를 맡고 있고 이석순의 남자친구인 안영민입니다. 저희 오늘 막공이거든요. 막공이라서 저희 간단하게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잠깐 하고 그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우분들 좀 불러주시고요. 이렇게 눈물 흘리셔가지고 <laughs> 왜 우시? 정선아 배우 왜 운 거죠? <laughs> 갑자기 울면서 나가서 아무튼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공연한 배우분들도 계시고 오늘 어제까지 해서 공연 끝난 배우분들도 무대 위로 모실 거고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 10주년 퍼레이드 공연 제일 마지막 공연에는 저희 극단 단원분들을 제외한 10주년 퍼레이드에
타이밍을 잘못 맞췄어요.
네, 10주년 퍼레이드에 큰 힘을 주고 계신 저희 게스트 배우분들에게 감사의 의미로 감사패를 증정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시간을 먼저 갖고 나머지 배우분들 한마디씩 들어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뒷줄에 계신 것 같은데 저희 감사패 증정에는 저희 공연의 연출님이시자 극단 공연배달 서비스 간다의 대표님이신 민준호 연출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저희
예, 사실 뭐 이거 간다. 사실 저희가 단원이고 비단원 참 웃긴데 지혜는 이지혜 배우 잠깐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지혜는 여기 있는 간다 후배보다 저보다 작품을 훨씬 많이 한 친구예요. 저랑 같이 바깥에서 많이 작업을 했고 거울공주 평강 이야기의 여주인공도 맡아주셨던 사실 뭐 예, 그냥 저희 단원이고요. 나이도 35이나 먹어가지고 울고 있어요. 참, 야 이게 뭐라고 울어? <laughs> 자, 일단 감사패 증정하겠습니다. 배우 이지혜, 이 사람은 공연 배달 서비스 간다. 프로포즈 받니? <laughs> 자, 10주년 퍼레이드의 네 번째 작품인 우리 노래방 가서 점점점 얘기 좀 할 거에 믿음과 사랑으로 참여했으며 공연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어 네가. 그래서 이 감사패 줄래. <laughs> 2014년 10월 19일 저희 간다 일동이 드리는 선물입니다. 예.
뭐야? 아, 왜? 어머, 어떡하지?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정말 너무 행복했습니다. 근데, 이게 끝나서 너무 아쉽고, 아까 사실 All by Myself 말고 너무 이거 올리지 말아주세요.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고, 제 친구랑, 이 마이크 왜 달고 있니? 제 친구랑 같이 이렇게 좋은 공연에 함께 캐스팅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평랑이, 여기 애기 평랑이가 끝까지 잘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사실 걱정 되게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잘
이 둘은 15년 전에 만났습니다.
기쁜 일도 많았고 슬픈 일도 많았지만 아우, 정말 감사하고 특히 선아, 아니 다 감사한데 어떡하지? 마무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준호 오빠랑 선아랑 그리고 우진이도 너무 고맙고 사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예, 대현이. 아이고, 미안. 낮에 줬어야 되는데. 그래도 어쨌건 계속 뜨거운 여름 같이 하시는 거 아시죠? 그래갖고 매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이런 거 주기 좀 쑥스러운데, 김대현, 우리 노래방가서 쩜쩜쩜 얘기 좀 할까에 믿음과 사랑으로 참여하였으며 뜨거운 여름에 참여해 줄 것을 믿기에 <laughs> 창작하고 있어요. <laughs> 이 감사패를 수여합니다. 예, 2014년 10월 19일 간다 일동이야.
아니요.
일단 포토 다 해. 이 친구들은 정신없는 친구라 말씀하시면 돼요.
야, 2달 금방 지나갔는데요. 아, 너무 많은 걸 배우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좋은 사람들을 만나고 진짜 너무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제 생에서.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참. 배우 백은혜. 백은혜. 이 감사패 이거 너무 많이 받는 게 이제 은혜는 단원이기 때문에 거의. 자, 이게 볼까요? 이게 몇 개째예요? 두 개째예요? 네. <laughs> 10주년 퍼레이드 네 번째 작품인 우리 노래방 가서 점점점 얘기 좀 할까에 믿음과 사랑으로 참여하였으며 공연 발전에 지대한 영향을 주었고 아무튼 저희 아줌마 어려운 역인데 나이 어린 거에 비해 너무 열심히 해주시고 이해해주시고 공감해주셔서 늘 감사하게 생각하거든요. <laughs> 고맙다. <laughs> 자, 한 말씀.
네, 저는 지난번에 받아서 생각 못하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이런 거 주면 더 사이가 서먹서먹해지니까 다음에는 이런 거 없이 또 불러주시기 바래요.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 끝에 나무 배우부터 해서 한마디씩 어제 뭐 한마디 하셨지만 네.
짧게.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윤남무입니다. 네, 이곳에 와서 형님들하고 누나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고, 정말 그냥 가족같이 따뜻하게 대해주셔가지고 너무나 편하고 행복하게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간다해서 또 좋은 작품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은호회를 사랑해주신 관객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아줌마 역을 맡은 <laughs> 유지연이고요. 어제 인사드렸는데 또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찌됐든 너무 행복하고 즐거운 공연이었고 좋은 팀들 만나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팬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고요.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용학입니다. 예, 저도 어제 말씀드렸었는데 너무 행복한 공연에서 너무 즐거웠고요. 계속 저희 간다 식구들, 간다 배우들, 저희 간다 공연 계속해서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들 역할 맡은 김호준입니다. 저기 <laughs> 실례면 치셔드리고 <laughs> 하여튼 뭐 길게 말씀드릴 게 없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노래방 주인 역할을 맡은 홍우진입니다. 저는 오늘 생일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노래방 주인과 소녀 역을 맡은 정선아입니다. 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많이 황당하셨을 텐데 제가 지금 임신 4개월째거든요. 아주 공연 내내 이제 아기랑 같이 공연을 하느라고 <laughs> 이제 임신 초기가 제일 조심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시작하자마자 아기가 있어서 열심히 공연하는데 동료 배우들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제가 민폐가 될까봐 다들 조심스러우니까 분장실에서 너무 많이 먹고 많이 자고 근데 너무 잘 함께해준 동료들에게 너무 고맙고 또 관객 여러분한테는 절대 알리고 싶지 않았어요. 관극에 방해가 되실까봐. 근데 중간에 안혁원 PD가 관객과의 대화 때 얘기를 하는 바람에 <laughs> 관객분들도 다 알게 되셨지만 그런 거 상관없이 저희 공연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오늘 무대를 마지막으로 <laughs> 이제 잠정적 은퇴에 들어가는데요. 이제 올해가 대학로 데뷔 딱 10년째인데 한 번도 연기 없이 사는 삶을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이제 이 바닥에서 잊혀지는 시간이 2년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2016년에 꼭 컴백하고 싶으니까 여러분들이 제발 그때까지 저를 잊지 마시고 트위터에 많이 이렇게 기획사에 많이 올려주세요. <laughs> 정선아. 그러면 저도 열심히 산후조리해서 꼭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공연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또 해? 아까 말 많이 해서 죄송합니다. 저희 공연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간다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여기 있는 배우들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힘을 얻어서 하는 배우들이기 때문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선아 트위터에 꼭 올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여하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말을 잘 못해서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저희 뭐야 2달 조금 넘는 시간 힘든데 많이 잘 이겨내준 선아와 우진이한테 너무 감사드릴 뿐입니다.
네, 저희 2008년에 초연해서 막 15명 관객분들 놓고 뭐 공연 취소되기도 하고 이랬는데 지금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뭐, 네, 공연 참 어떻게 보면 되게 지루한 공연일 수 있는 공연인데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되게 오래된 공연이라서 요즘 관객분들이 취향에 맞으실까 <laughs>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역시나 제가 오늘 뒤에서 보는데 좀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좀 줄여볼 생각이고, 그리고 이제 다음 뜨거운 여름 하는데 이거는 따로 뭐 홍보를 드리는 것보다 요즘 연습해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창작을 하는 거라 나할아버지만에 해보고 2년 있다 하는 건데 나할아버지는 이제 대사를 워낙 잘 써놔서 <laughs> 농담으로, 아니, 농담이고요. 그냥 연기만 했으면 되는데 이번에 뜨거운 여름 하느냐고 많은 배우들이 굉장히 늙은 몸을 이끌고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꼭 하라고 그랬어. 그래서 <laughs> 뜨거운 여름 많이 보러 와주시고 보시면은 홍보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게 될 수 있을 만큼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꼭 보러 와주십시오. 뜨거운 여름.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저희 간다 다 식구분들 그리고 저희 공연의 스태프분들 모두 와주셨는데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희 배우분들 아껴주셔서 다소 어려운 극을 이렇게 앞에 계신 분들 때문에 저희도 팬이라는 것이 있다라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게 매일매일 감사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 10주년 퍼레이드 마지막 한 작품 남았는데 그것도 사랑해주시고 저희 배우들 끝까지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끝나지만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드릴 건데 저희 나무씨가 아이디어를 주셔서 음악 틀어주시면 다 같이 댄스하면서 퇴장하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하나 둘 셋 하면 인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하나 둘 셋.
타이밍 또 너무 나는 믿기지가 않아. 지금 이 바보가 땅이 느껴지는 밤이 그대 내게 어제 내일이면 떠날 거란 기대냐고 언제 이렇게 보낼 거면 거절했을 건데.
눈물이 이별인 걸 알았어. 힘없이 돌아서던 너의 뒷모습을.